로봇 청소기 고민 중이신가요? 한국 로봇 청소기 시장에서 점유율 1위를 기록하며 품절 대란을 일으키고 있는 로보락 S8 MaxV Ultra의 최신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로보락은 할인 잘 안하는데 해봤자 얼마나 하겠어 하고 넘기시는 순간 이번 기회는 영영 놓치게 될지도 모릅니다. 현재 무려 22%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평소 로보락이 할인은커녕 품절도 많은 거 아시죠? 워낙 유명한 제품이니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부터 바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인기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184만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한정 수량 22% 할인 중인데요. 현재 40만 5천원 역대급 할인 중입니다. 184만원짜리 로보락을 143만 5천원 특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쿠팡은 매일 할인율이 달라지는 것 아시죠? 지금 구매하면 22%나 할인받을 수 있으니 절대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판매량이 많아 할인 변동이나 재고 소진이 빠르기 때문에 구매 계획이 있으시다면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구매 결정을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는 로보락 S8 MaxV Ultra 로봇 청소기는 어떤 제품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엉킴 방지 커터 기능. 1만 파스칼의 높은 흡입력으로 먼지와 이물질 제거에 탁월합니다. 청소 중 바닥에서 흔히 발견되는 머리카락이나 반려동물의 털은 로봇 청소기의 주요 문제로 꼽힙니다. 하지만 엉킴 방지 커터를 내장하고 있어 롤러에 감긴 머리카락이나 털을 자동으로 잘라내 엉킴을 방지합니다. 이 세심한 기능은 청소기의 효율성을 높이고 유지 관리에 드는 시간을 줄여줍니다. 두 번째, 지능형 장애물 인식 센서 기능. Reactive AI 2.0 시스템으로 최대 73개의 물체를 인식하고 회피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로봇 청소기의 주요 문제점 중 하나는 집안의 다양한 장애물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해서 충돌하거나 걸리는 경우가 많다는 것인데요. 신발이나 반려동물의 배설물은 물론 너비 5cm, 높이 3cm의 작은 물체까지도 감지하고 회피합니다. 이 첨단 기능은 3D 구조광과 RGB 카메라를 활용해 주변 환경을 정확히 스캔하고 분석하여 청소 효율을 높이고 안전한 작동을 하게 합니다. 특히 카펫 감지 및 자동 조절 기능이 있어 카펫을 만나면 물걸레가 자동으로 들어 올려져 카펫이 젖는 것을 방지하고 흡입력이 최대로 자동 조절되어 카펫 깊숙이 박힌 먼지와 이물질까지 효과적으로 제거합니다. 또한 FlexiArm 사이드 브러쉬가 있어 닿지 않는 모서리 영역에서 자동으로 브러쉬가 돌출되어 모서리의 먼지까지 쓸어냅니다. 세 번째, 자동 유지 관리 기능. 청소 후 먼지통을 자동으로 비워주는 클린 스테이션이 있어 손쉽게 관리가 가능합니다. 사용자들이 가장 만족하는 기능으로 청소 후 물걸레를 자동으로 세척하고 건조해 위생적 관리가 가능합니다. 특히나 혁신적인 고주파 진동 물걸레 시스템을 탑재하여 분당 4000회라는 놀라운 속도로 진동하며 바닥을 닦아냅니다. 찌든 때나 말라붙은 얼룩도 효과적으로 제거할 뿐 아니라 다양한 바닥 재질에 맞춰 최적화되어 있어서 마루, 타일, 리놀륨 등 어떤 종류의 바닥이든 깨끗하게 청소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최첨단 스마트 기능으로 음성 제어 기능을 통해 간단한 명령으로 청소를 시작하거나 중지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 앱과의 연동으로 외출 중에도 간편하게 청소를 관리하고 청소 상황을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많은 장점들이 있지만 다 말하자면 끝이 없기에 여기까지.
로보락은 그냥 청소기가 아니라 바쁜 일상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에게 시간 절약과 삶의 질을 높여주는 도구입니다. 이 정도면 더 이상 고민할 필요가 없겠죠? 게다가 지금 역대급 할인 찬스까지, 이건 망설일 필요가 없죠. 지금 바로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확인해보세요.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놓치지 마시고요. 할인폭이 변동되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빠르게 시간도 돈도 아끼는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